빠른 품절주의 작업자, 허리 가방, 공구벨트 판매 순위. 이 제품은 에챔프의 다기능 전기 도구 가방 보관 거치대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정원 도구 하드웨어 수리 도구를 한 번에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허리팩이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도구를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는 포켓 디자인 덕분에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특히 허리에 착용하기 때문에 손쉽게 이동하며 작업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정원 작업이나 각종 수리 작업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도이 유용한 도구 가방으로 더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에챔프의 하드웨어, 유지, 보수용 도구 허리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전기 수리공이나 디아이와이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멀티 포켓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대용량 body팩이라 많은 도구를 수납할 수 있어 작업 시 편리함이 배가 되죠. 고객들이 강조하는 점은 바로 그 실용성인데요. 필요한 도구를 손쉽게 꺼낼 수 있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. 이런 점에서 이 허리 가방은 공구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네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옥스포드 천도구 파우치, 벨트 허리 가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제품은 전기기사나 핸드웨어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다는 리뷰가 많습니다. 일곱 개의 포켓이 있어서 다양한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강력한 버클 덕분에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어 작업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 작업 환경에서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